네, 먼저 오늘 출석한 정부 부처와 지자체가 하는 일이 진실을 숨기고 은폐하는 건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 참사 관련해서 자료가 너무 오질 않고 있습니다. 용산구청에 참사 이후 열흘 동안 자료 요구가 500건 정도 들어왔는데 지금까지 30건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용산구청장의 참사 당일 행적이 참사 이후 열흘이 지난 오늘까지도 아직도 정리가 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 말을 도대체 믿을 수가 있습니까? 도대체 뭘 감추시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오는 자료들도 부실하기가 짝이 없습니다. 특히 경찰은 똑같이 신청한 자료인데도 다른 의원실들에는 보내고 저에게는 보내지 않은 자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보고는 현안 질의도 하지 말라는 건가요? 제가 서울청에 저도 직접 가서 항의하고 자리 깔고 농성하고 투쟁해야 자료를 보내시겠습니까? 네, 제가 신청한 자료들의 가장 마지막 제출 기한이 바로 오늘입니다. 행정안전부, 경찰청, 소방청, 서울특별시 용산구청은 제가 요청한 자료들을 오늘 오후 4시까지 다 보내주시길 바라고요. 특히 박희영 청장님, 그 청장님의 의령 방문 거짓 해명 관련돼서 의혹을 해소할 수 있는 의령군에서 발송했던 공문과 용산구에서 발송한 답변, 그리고 참사 당일 소청을 통해 다녀왔다는 그 행사에 관련 자료들 오늘 4시 전에 조속하게 제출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이채익 위원장님과 이만희 간사님, 김교흥 간사님께 드리는 정식 요청입니다. 당장의 상황을 모면해 보려는 정부 부처의 거짓 해명들이 국민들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몇 가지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상민 장관, 경찰을 미리 배치해서 해결할 문제가 아니었다. 특별히 많은 인파가 모인 것은 아니다.
저쪽에 용혜인 의원님, 그거는 질의할 때 하십시오.
아니요, 위원장님께 드리는 요청입니다.
아니요.
위원장님께 요청드립니다.
자, 용혜인 의원님,
위원장님께 요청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열리는 행정안전위원회 전체회의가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밝히는 단추가 되어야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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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용혜인 의원님,
사항은요, 오늘 행정안전부 장관을 비롯해 출석한 사람들이 증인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서 증인으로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겠다는 증인 선서를 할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 요청드리는 겁니다.
예, 예, 예.
이런 의사진행 발언을 왜 받아주지 않으십니까, 위원장님?
자, 하여튼
거짓이 없으면 위증의 벌을 받겠다라는 증인 선서를 하지 않으면 오늘 이 자리는 그저 면피의 장으로 전락할 뿐입니다.
자, 자, 자,
오늘 참석한 기관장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장들에게
자, 용혜인 의원님의 얘기를,
왜 의사진행 발언으로 불가능하단 말입니까, 위원장님?
자, 용혜인 의원님이 요구한 자료를 꼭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한 사람들이 거짓으로 답변하지 않도록 증인 선서를 할 수 있게 해달라는 요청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거짓 해명들이 있었습니다.
자, 용혜인 의원님, 저쪽에 오늘은 청문회가 아니고 오늘은 자발적으로 참석한 분이지 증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럼 지금부터 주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질의 시간은 답변 시간을 포함하여 7분입니다. 첫 번째 질의로서 충북 청주시 상당구 출신 정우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